시작.
수학놀이마당을 참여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제이십이 회 수학놀이마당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뭐 하는 데예요?
어, 여기는 쌍곡타워예요.
어. 어, 학생들을 처음 아직 만나보지 않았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설레요.
아, <laughs> 진짜.
어, 설레서 두근두근대요.
그러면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겠다 이런 다짐 있을까요?
다짐이요? 다짐. 쌍곡타워에 대해, 아, 수학에 대해 흥미가 <laughs> 생길 수 있도록 여러 체험
음. 학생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재밌게 참여하세요.
지금 사진 찍는 거 좋아해요? 네. V 할까? 다 같이 V 한 번만 할까? 하나,
둘, 셋, 호이.
여기 한 번만, 여기 한 번만 다시 좀. 제가 친구가 제대로 안 했대.
하나, 둘, 셋, 호이.
어디가?
어, 이거 뭐죠? 그렇죠. 저 몇 살 같아요? 스물 살? 이십삼 학번? 이십삼 학번인데 스물 살? 스무 살? 스물둘?
저는요, 저는요.
그럼 누가 더?
수학놀이마당 해보니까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저 그 약간 좀 빛에 약간 좀 포물선 같은 게.
어.
아, 포물선 발화 장치. 네. 다음에도 또 올 거예요?
아, 당연하죠.
어.
오!
어.
그러면 마지막 한마디 수학놀이마당 화이팅 해주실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수학놀이마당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뭐 하는 거죠?
아, 찍지 마세요. 이름, 이름, 이름 쓸래요? 그림 그릴래요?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어느 색깔?
들어가요. 그러면 정복도형이 원만 있냐? 원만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일단은 이게 왜 정복도형이 아닌지 한번 봐볼까요? 여기 폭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남죠? 폭이 일정하지 않다는 뜻이죠. 아까 말했듯이 다양한 도형이 정복도형으로 존재해요. 웰로 다각형이라고 있는데요. 이렇게 웰로 삼각형을 한번 치고 돌려볼까요? 다 만나고 있죠? 잘 굴러가죠? 이렇게 폭이 일정한 게 어떤 방향에서든 굴러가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만들기.
어, 어떤 거 만들었어요?
아, 근데 뭐 도마에 붙이는 것도 재밌었고 설명 듣는 것도 되게 유익하게 들렸어요.
어.
오. 그럼 마지막으로 수학교육과 수학놀이마당 화이팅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수학 놀이마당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원을 하나 준비해요. 그리고 원을
근데 저희가 만든 마름모 십이면체는 정십이면체가 될 수 없어요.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일정하지 않아서 이 친구는 정십이면체라고 부를 수 없어요.
그러게요.
샀다, 샀다.
균형을 잘 맞춰서 올려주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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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틸 수 있어요.
올라왔다. <laughs> 우리 보시면 어떡해요?
두 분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저부터 할까요?
네.
저는 수학교육과 일 학번 김승기입니다.
저는 수학교육과 이 학번 송병윤입니다.
어, 두 분 무슨 부스죠 여기?
여기는 캔 넣기라고 이 박스 안에 캔을 최대한 많이 넣으면 되는 부스입니다.
음, 수능말 처음 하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처음에서 많이 긴장도 했지만 이렇게 좋은 선배님 만나서 다양한 학생들 만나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체험인 것 같아요.
오. 어, 한번 수능말 언- 해보셨나요?
네, 해봤습니다.
한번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학생들이랑 소통을 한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연습하면서 병현이가 잘하는 걸 잘하는 걸 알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내가 뭐, 뭐 가르쳤는지 다시 말해봐.
이거 자르면 쌍곡선.
그래, 맞지?
아니라 여기 가운데, 각 면의 가운데랑 이 정육면체 한 가운데 그래서 총 일곱 개 조각을 빼줄 거예요. 이 모양이 맹과 스펀지랑 모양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곱 조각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 방법이 총 이백사십 가지. 달고나 냄새나. 아, 저기구나.
<laughs> 그치? 맛있는 냄새 난다니까?
인사.
방금 방금.
아이, 조용히 하세요.
아니, 방금? 오!
뭔지 말해야 오, 사, 삼, 땡!
뭔데 뭔데? 정 십이면체. 저는 생, 생물교육과 일구학번 최승혁이라고 합니다.
빙고를 네. 다 채우신 걸로 알고 있는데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네, 맞습니다.
아, 일단은 수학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재미, 해보니까 재밌고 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널리 했으면 좋겠다.
어. 음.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
아, 저는 이 공 만들기 이거.
아, 세팍타크로 공 만들기요. 오.
아, 마지막 하고 싶은 한마디?
일단은 이렇게 수학 놀이 마당을 열어주신 수학교육과 여러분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우리 고생하는 광현이 어, 앞으로 내년에 임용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음. 정팔면체였죠. 야, 이렇게 뒤집고 이게 정팔면체면 정팔면체 이러고
아, 정팔면체 이러고.
자기소개 해주세요. 그냥 대고 말하시면 돼요.
아, 네, 저는 이천삼 년생 십일월 십오일 경기도 이천에서 태어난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말하시면 돼요.
지금은 서원대학교 수학교육과 휴학 중이고 팔 사단 백이십이 대대 삼, 삼중대 삼소대 일중대에 있습니다.
아, 네, 다소 좀 티엠아이인데요. <laughs> 이 순월말에 휴가 나와서 오, 와보셨는데 그렇게까지 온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음, 일단 서원대학교 수학교육과에서 가장 중요시하고 가장 대형 프로젝트 아니다, 아니다 보니까 참여하고 싶었고, 그리고 저도 수학교육과의 일원으로서 한번 더 참여해보면서 동기 선후배들도 만나고 어떤 점에서 더 보완이 됐는지 작년보다, 그리고 어떤 점에서 더 좋아졌는지 이런 것들 체크하고 나중에 저도 복학을 하게 되면 그 점을 이용해서 좀 더 좋은 수학 놀이마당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와보게 되었습니다.
어, 학과에 대한 애정이 넘치시네요.
어, 예, 어, 예.
보기 좋습니다.
아, 어떤 게 제일 재밌었나요?
뭔가 만들어서 가져가는 상, 이 상품을 주는 그 부스가 조금 더 기억에 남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럼 뭐 마지막으로 수학교육과 학생들한테 뭐 한마디 할 게 있다면?
아, 학생들한테 진짜 한마디만.
진짜 한마디만. 짧고 굵게 부탁드립니다.
예. 수고했고 내년에도 더 좋은 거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저는 그 수학교육과 사십이 대 학회장 일구학번 김광현이라고 합니다.
아, 네. 지금 제가 이 모든 부스를 체험하시는 상황을 목격했는데 운영 기획을 하다가 막상 체험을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아, 어, 체험하는 거는, 그러니까 체험, 체험 기획하는 거는 그 학생애들이 너무 잘 도와줘가지고 너무너무 순조롭게 잘 됐고요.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희 그 수학교육과 학우들이 너무 열정적으로 잘 참여해줘가지고 그래서 기획하는 게 수월하게 잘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교수님들이나 이제 저희 학과 조교 선생님께서도 많이 도와주십니다.
아, 그러면 어떤 부스가 가장 재밌는 것 같나요?
어, 가장 재밌는 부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정다면체 메모리 게임이 아닐까.
<laughs> 아, 그래요?
정다면체 메모리.
그러면 수학교육과 학생들에게 한마디.
어, 수학교과 학우들, 학우 여러분 모두 진짜 고생 많았고, 어제가 제 생일이었는데 진짜 여러분들이 저에게 가장 큰 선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 제대로 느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교수님.
왜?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다 안 해.
일단 자기소개 해주시겠습니까?
수학교육과의 도정훈 교수입니다.
<laughs>
<laughs>
네.
수학놀이마당은 어떤 행사인가요?
수학놀이마당, 음, 수학을 재미있게 또 직접 체험하면서 어, 즐길 수도 있고 경험할 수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만들어 볼 수 있는 뭐 나름 의미 있고 재미있는 그런 행사, 활동 이겠죠 아마.
음. 네.
<laughs>
그러면 이거 열심히 준비한 수학교육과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가 이 행사 활동을 이십삼 년, 이십, 올해 이십삼, 스물네 번째 해 오랫동안 지속해왔고, 어, 처음에는 학과에서 다 같이, 어, 교수님들 중심으로 시작을 했지만, 어, 그 이후로는 학생들이, 학생들 중심으로 이 행사를 계속 지속해왔고 또 수정 보완해 왔고, 그만큼 많은, 음, 노력과 그 다음에 땀과 애정이 이, 있는 그런 행사로 생각을 하고, 여기에 참여했다라는 것 자체로도 의미가 있고, 또 앞으로 후배들한테 내년 이 행사를 또 담당하게 될 학생들한테, 음, 좋은 경험을, 의미 있는 경험을 이렇게 전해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무쪼록 이 행사가 각자의 개인에게도, 각 개인에게도 의미 있는 기억으로 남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교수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동원이인데 다리 없으니까 이상한데?
많이 잘 접히거든? 그냥 약간 좀 선을 좀 예쁘게 꽉꽉 눌러 접으면 더 예쁜 모양을 만들 수 있어. 다시 한번 해볼까? 그리고 내가 빨리 접는 법을 알려주자면 세 장씩 두 장씩 접으면 더 많이 많이 빨리빨리 접을 수 있어. 얘들아 화이팅! 야, 이게 뭐야? 제가 더 잘 접어요. 어때? 내 분량 딱? 그래서 이게 어떻게 달력이 된다는 거야? 이게 어떻게 달력이 되지?
군사들이 이동하는데 많이 쓰였다고 해요.
네.
아. 이 사진을 보면 네. 이런 할 거예요.
알았어요.
다 넣었어요.
친구 다 넣었네요. 그럼 혹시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이 빨간 캔을 한번 넣어볼 수 있겠어요?
네. 어? 이렇게 꾸기면 안 돼요?
아, 꾸기면 안 돼요, 우리 친구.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이거를 선생님이 한번 마법을 부려서 넣어볼게요.
이걸 넣을 수 있다고요?
이렇게 하면 공간이 점점 생기죠?
네. 어, 신기해요.
자, 어? 이거는 공간이 하나 좋아요, 좋아요.
어, 아, 제가 할래요, 제가. 우와.
이런 식으로.
준비 끝.
기절한 김성훈.
순혈만 영상에 낼게.
바이.
어, 알았다고? 알겠어.
아, 그래요?
네, 제 이십이 회 수학놀이마당을 와주신 모두
시작.
네, 수학놀이마당을 참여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제이십이 회 수학 죄송합니다.
오케이. 시. 너 더 크게 해줘. 어. 시작.
수학놀이마당 잠깐만 좀 앞에 가서 앞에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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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좀 이쪽으로, 어, 가운데로. 네네.